안녕하세요. 파라드림 오토바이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저희 파라드림에 업데이트되는 가장 최신 바이크 소식을 확인하시는 방법. 첫 번째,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세 번째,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파라드림 채널에 업데이트되는 가장 최신 바이크 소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바이크 제가 팔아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파라드림 오토바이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와 판매 진행할 바이크, 짜잔! 여러분들 보고 계신 바이크는 비엠더블유의 거함, 비엠더블유의 끝판왕 투어러 모델 K 천육백 GTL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바이크는요, 이천십팔 년식이어서 후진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 풀 데칼이 완성이 되어 있는, 거기다가 중량감 때문에 이 바이크가 무거워서 고민하시는 분들, GTL 모델 시트고도 낮고 중량감이 있지만 거기에 필요한 랜딩 기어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바이크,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에게 판매 금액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판매 금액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와 판매 진행할 바이크 BMW 투어러 모델 중에 끝판왕, 아니 BMW 모토라드의 거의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K 시리즈, 거기에 GTL 모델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 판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간략한 제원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바이크 엔진은 육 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키 식스라고 불리우는 아주 부드러운 변속 기어를 가진 육 기통 엔진에 천육백사십구 씨씨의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엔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바이크의 연료 탱크 투어러답게 이십육 점 오 리터의 연료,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한눈에 보아도 굉장히 웅장한 이 비엠더블유의 끝판왕인 K 시리즈 중량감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 바이크의 총 건조 중량은 삼백삼십이 킬로그램입니다. 자, 비엠더블유 K 시리즈 중에서 이 바이크, 뭐 K 시리즈 뿐만이 아니라 여타 다른 모델들 중에서도 이 바이크의 시트고는 좀 낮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바이크의 시트고는 약 칠백오십 밀리미터의 시트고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제가 직접 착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바이크 착조했을 때 이렇습니다. 스텝 포지션은 이렇고요. 약 칠백오십 밀리미터의 시트고를 보유 중인 이 바이크, 제 신장이 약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제가 착조했을 때 여러분들 보시면은 뒤꿈치가 지면에 전부 다 양쪽 발이 닿고도 무릎 관절이 살짝 굽혀지는 정도의 시트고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바이크는 장거리 투어 목적의 투어링 바이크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편의장치들이 이 바이크에 모두 집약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 여러분들께서 보시다시피 뒤쪽에 이 동승자 시트도 굉장히 편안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 거기다가 이 바이크의 무게감이 야, 이거 굉장히 무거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이 바이크 현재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는 고가의 랜딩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현재 제가 지금 타고 내릴 때에도 예, 사이드 스탠드를 내리지 않고도 이렇게 랜딩 기어를 내려놓은 상태에서 자, 승하차가 굉장히 편안하게 이루어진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크 주정차 시에 또는 빨간불 대기 시에는 이 랜딩 기어를 내려놓고 편안하게 신호를 기다리시던 아니면은 주정차에 편안하게 랜딩 기어를 내려놓고 자, 편안하게 내려서 주정차 시에도 그냥 자, 편안하게 이렇게 밀고 또 편안하게 뒤로 밀어서 이 바이크를 조금은 편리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키 온한 상태에서 양쪽 다리로 지면을 잘 지지한 상태에서 이 바이크의 랜딩 기어 올라가는 속도 확인해 보시죠. 예, 금방 올라갑니다. 약 일 초 정도 걸리는 시간이 빨간 신호에서도 양쪽 팔이 조금 편안하게 대기를 생각하신다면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예, 랜딩 기어 내려놓고 자, 빨간 신호에서 이렇게 좀 편안하게 대기하다가 신호 변경 예측 하시면은 자, 언제 올려야 되실지 대부분 운전자들은 아실 거예요. 그럴 때 다시 이렇게 올려놓고 출발을 하면 굉장히 편안하게 랜딩 기어 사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거기다가 이 바이크에는 기본 옵션으로 후진 기능이 있습니다. 후진 기능 또한 자, 이렇게 랜딩 기어 내려놓은 상태에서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육기통, 육기통의 부드러운 머플러 사운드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양쪽 발 올린 상태에서 일 단 기어 넣고 그대로 앞으로 살짝 이동. 자, 가능하죠? 자, 여기에서 다시 후진 기능을 한번 넣어보고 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 버튼 누르고, 자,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편안하죠? 자, 다시 일 단 기어 넣고 앞으로 살짝. 자, 이 바이크의 건조 중량에 동승자가 탑승을 한다는 조건하에 예상을 해보면은 사백 킬로그램 초반대가 훌쩍 넘어가는 이 바이크를 편안하게 발 지면에 닿지 않은 상태로도 주정차가 가능한 이 바이크의 후진 기능, 거기에 또 아주 편안하게 사이드 스탠드 양쪽 발을 지면에 닿고 기우뚱기우뚱 하지 않아도 될 이 바이크의 추가 옵션인 랜딩 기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시트고도 칠백오십 밀리미터의 이 바이크 운용하는 데에도 여러 가지 편의장치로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바이크의 시트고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번엔 이 바이크의 육기통 배기 사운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자, 이렇게 간략하게 이 바이크의 제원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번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이 바이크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과 그리고 여러 가지 장착되어 있는 이 바이크의 추가 옵션들, 그리고 이 바이크의 소모품까지 하나 하나 하나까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바이크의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확인해 보시죠. 바이크 이천십팔 년식 모델인데요. 이 바이크는 현재 풀 데칼 작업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한 외관 컨디션 가지고 있는데요. 자세하게 보시면요, 바이크 전면부입니다. 자, 윈드스크린 안쪽과 그리고 양쪽, 자, 그리고 프론트 펜더 쪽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바이크 우측면 확인해 보시면요, 우측면도 전체 도장면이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보유 중에 있고요. 엔진룸, 자, 이쪽 비도장면들도 전부 다 카본 필름지 시공을 해서 굉장히 전반적으로 깨끗한 외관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뒤쪽으로 바이크 우측면 사이드 박스, 자, 사이드 박스도 보시면은, 예, 자, 이쪽 안쪽에 비도장면도 전부 다 데칼 완료가 되어 있고, 뒤쪽 후면도 반사 데칼 작업들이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이크 우측면 확인을 해 보시면은요, 자, 우측면 쪽 데칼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살짝, 예, 여기, 어, 잔기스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도장면 메인 프레임, 그리고 이어지는 좌측 사이드 박스, 자, 사이드 박스, 자, 보시고요. 그리고 좌측면 top box, 후면 데칼 작업까지 깨끗한 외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착좌에서 바이크 내려다 봤을 때 연료 탱크 위쪽, 동승자 시트 안쪽까지 풀 데칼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 누르고 보면은요, 이 바이크 현재 총 주행 적산거리는 육만 팔천이백일 킬로미터를 주행한 바이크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투어러이니까요, 이렇게 또 음악을 들으면서 주행을 할 수 있는 오디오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바이크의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직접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이번엔 이 바이크의 추가 옵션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추가 옵션 중에 가장 눈에 띄는 모습은 아무래도 전체 데칼이 비도장면까지 꼼꼼하게 시공이 된 이 바이크의 추가 옵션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우선 전면부 추가 옵션부터 확인을 해 보시죠. 자, 전면부 보시면은 퓨익 제품의 롱 스크린으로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연한 색상의 스모그 컬러 확장형 윈드스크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이크 전면부의 이 라이트 부분에 피피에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포크 슬라이드 장착되어 있고요. 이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전면부 블랙박스의 카메라가 돌이 튀어서 그런지 이렇게 파손되어 있습니다.
자, 전방 주시 카메라 파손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후방 주시 카메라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전방 카메라만 교체하시면 이용하시는데 불편함 없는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전하게 측후방 확인할 수 있는 이 바이크 와이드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형 윈드스크린, 자, 이렇게 올라오죠. 윈드스크린 안쪽으로 간단한 소지품 넣을 수 있는 자, 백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전면부에도 휴대폰 거치대가 한 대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rack mount quick grip. 자, 요즘에 좀 사이즈가 큰 휴대폰 거치할 수 있는 휴대폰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컵 홀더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면은 예, 퀵 차저 이 구, 유에스비 이 구 충전 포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왼쪽 면에도 보시면 유에스비 일 구 충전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미끌림을 방지할 자, 실리콘 그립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은 랜딩 기어 조작 버튼이 되겠습니다. 랜딩 기어 좌측면, 랜딩 기어 우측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사이드 스탠드, 자, 이 바이크는 랜딩 기어를 내려서 사이드 스탠드를 거의 사용할 일은 없겠지만 이렇게 확장킷 장착이 되어 있고요. 풋 브레이크 확장킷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쿵 시 바이크 데미지를 최소화시켜줄 리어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동승자석 보시면은요, 이렇게 등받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승자분의 팔 편안하게 올려놓을 수 있는 팔걸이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브레이크 제동 등이 연동되어진 엘이디 작업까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이 바이크의 소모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약 육만 팔천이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이 바이크는 육만 오천 킬로미터의 엔진 오일 그리고 앞뒤 타이어 교체가 완료가 되어 있어서 이 바이크의 엔진 오일 교체 주기는 칠만 킬로미터의 엔진 오일 점검 받으시면 되겠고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뒤 타이어 마일리지는 아직 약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이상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바이크 앞뒤 타이어 마일리지도 확인해 보시죠. 전륜 타이어 마일리지 확인해 보시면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브레이크 패드도 아직 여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후륜 타이어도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팔십 퍼센트 이상의 마일리지 보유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 바이크 후륜 브레이크 패드는 엔진오일 교체하실 때 함께 교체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확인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와 판매 진행하고 있는 비엠더블유의 거함, 투어러의 거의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K 천육백 GTL 모델. 현재 이 바이크는 저희 파라드림 전시장에 입고되어 전시 중에 있습니다. 이 바이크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나가는 주소로 직접 오셔서 이 바이크의 이모저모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바이크는 현재 폐지 이전입니다. 이 바이크를 구입을 하신다면 명의 이전 과정만 거치고 이 바이크의 오너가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참, 방문 전에는 방문 예약 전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판매 금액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바이크 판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파라드림 저 박범수에게 문의해 주세요. 여러분의 바이크 소중히 다루고 최선을 다해 팔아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